피로감 회복의 감초. 이 감초 성분 하나만 딱 맞아도 몸이 굉장히 반짝하는 효과가 있는데, 이 감초라는 성분은 간을 해독할 때 반드시 필요한 성분이에요. Glycerin acid라는 성분이죠. 그런데 이 성분이 간에서 해독작용을 할 때 하나의 성분으로 또 어떤 metabolism을 통과하면서 만들어지는 성분이 글루타치온이라는 백옥주사의 성분으로 나오는 바로 요예요. 요 성분들만 지속적으로 맞아도 우리 몸에 멜라닌 색소가 생성되는 것을 억제해 주기 때문에 얼굴이 이제 환해지죠. 아이유, 저는 이제 몰랐는데 예전에는 되게 이제 얼굴이 좀 많이 피부색이 어두웠는데 피부 전체가 이제 환해졌고, 또 비욘세 주사라고도 불리는 이유가 실제 비욘세가 굉장히 자주 일주일에 두세 번을 거의 6개월 동안 아주 꾸준히 이 주사를 맞았다고 해요. 그러면서 피부톤이 확 개선된 효과가 실제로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애칭으로 불려지는 것 같아요. 그 신데렐라 주사라고 불리는 그 성분은 따로 있어요. 그거는 치옥트산이라는 건데, 이 치옥트산도 사실은 간의 해독 과정 중에서 나오는 성분이에요. 그래서 이 치옥트산은 사실은 이제 콜라겐 생성을 서포트를 해주죠. 이거 성분 자체가 콜라겐 아닌데 콜라겐이 생성되는 과정에 반드시 필요한. 그래서 치옥트산이 있으면서 콜라겐 생산이 굉장히 부스터 효과를 누리게 되고, 지방 대사에도 관여를 해서 지방 세포가 조금 줄어들고 피부가 뭐 광택이 나는, 그래서 굉장히 매끈매끈해지는 그런 효과가 있어서 신데렐라 주사 이렇게 불리기도 하고, 글루타치온 성분은 우리 몸, 우리가 이제 알약이든 뭐 가루약 물에 타먹는 뭐 이런 것들이 다양하게 나오는데, 이제 기도와 위를 지나서 장으로 지나가면서 이제 흡수가 돼야 되는데, 이 위산에 의해서 파괴도 되고 흡수가 되지 않아서 나머지 애들은 장 점막을 통과하지 못합니다. 그나마 복용할 수 있는 것들 중에 입 속에 있는 점막을 통해서 직접 흡수하는 그런 뭐 필름형 제제들은 어느 정도는 흡수가 되는 걸로 그렇게 알려져 있어요. 필름형 제제에 들어가 있는 농도는 수액으로 맞는 것에 뭐 거의 100분의 1 정도도 안 되기 때문에 수액으로 한 번 맞는 것이 매일 드시는 것보다 <laughs> 간편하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